사랑과 감동이 있는 이야기 책방 써니의 꿈꾸는 다락방입니다. 호서대의 설립자이자 명예총장인 강석규 박사가 103세의 노환으로 별세하면서 그가 95세 때 동아일보에 기재한 어느 95세 노인의 후회라는 글이 세상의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. 오늘 낭독글은 강석규 박사님의 글입니다. 나는 젊었을 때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. 그 결과 나는 실력을 인정받았고 존경을 받았습니다. 그 덕에 내 나이 65세 때 당당히 은퇴를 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러던 내가 30년 후인 95살 생일 때 얼마나 후회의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. 내 65년의 생애는 자랑스럽고 떳떳했지만 이후 30년의 삶은 부끄럽고 후회되고 비통한 삶이었습니다. 나는 퇴직 후 이제 다 살았다. 남은 인생은 그냥 덤이다 라는 생각으로 그저 고통 없이 죽기만을 기다렸습니다. 덧없고 희망이 없는 삶. 그런 삶을 무려 30년이나 살았습니다. 30년의 시간은 지금 내 나이 95세로 보면 3분의 1에 해당되는 기나긴 시간입니다. 만일 내가 퇴직할 때 앞으로 30년을 더 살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난 정말 그렇게 살지는 않았을 겁니다. 그때 내 스스로가 늙었다고 무언가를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다고 생각했던 것이 크나큰 잘못이었습니다.
나는 지금 95살이지만 정신이 또렷합니다. 앞으로 10년을, 20년을 더 살지도 모릅니다. 이제 나는 하고 싶었던 어학 공부를 시작하려 합니다. 그 이유는 단 한 가지. 10년 후 맞이하게 될 105번째 생일날, 95살 때 왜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는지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.